아직 아직 아직. 이제 시작 시작.
We are KUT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말.
저는 이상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태우라고 합니다.
저는 이아람이라고 합니다.
와, 경기 시작할게요.
인증해야죠.
인증하고.
이거 인정하는 거 아니야?
응. 자, 이상민, 이아람 들어.
다 찍고 있네 이거.
뭐 이건 그냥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고
이거는 아 이거
줄자 있지?
하고 그리고
그럼 어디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것도 위치했어?
된 건가? 됐어요?
잠깐만. 위치 됐어. 인증. 24인치.
될 거?
네, 60. 20도 해야 돼. 50, 50, 네.
그거 진짜 잘 찍고 있는 거 맞지?
네, 잘 찍고 있어.
불안하냐?
제 박스 중간에 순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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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지. 그러면 그다음에 네가 끝나고 박스를 세워줘야 돼.
유리쌤 들어가서 시작.
눕혀줘야 돼.
네.
그러니까 네가 끝나고 세워줘야 돼.
유리쌤 들어가서 시작해줘.
이렇게 찍는다고? 화면이 이렇게 나와?
그렇게 맞춰놨어, 구조를.
애매한데 어차피
안 맞는데?
도대체 뭐가 맞는 거야?
선수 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맞네. 이쪽 보고 찍으면 되잖아.
이래저래 방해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찍으면 돼. 이렇게 뭐 힘들게 해.
잘 나오네.
이렇게 찍고 나중에 절로 갖고
아니? 이렇게만 찍으면 되는데. 높이 없나?
이거 여기 보여야 돼.
이쪽 보고 하면 되잖아, 높이.
저렇게. 아. 선생님 뭐 하셨어요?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아.
난 하고 잠시만.
아.
876543.
이거 누르면 되잖아.
네.
이것만 빨리, 저거는 정확하게. 옆에서 counting 해줘야 돼요. 옆에서 counting 해주고. 준비. 자, 10초. 9, 8, 7, 6, 5, 4, 3, 2, 1, Go. 셋, 넷. 1분 30초씩 맞지? 1분 30초, 1분 30초, 1분 30초. 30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아람아, 마스크 올리라다, 마스크. 마스크 올리면 올려야 된다.
쌤 마스크!
마스크 올려. 1분. 3개 다 하는 거 아니야?
어?
아까도 3개 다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1분 30, 1분 30, 1분 30. 이 동작을. 1분 30 지나지 않았어요? 아닌가? 지금 0부터 시작하구나.
10초, 10초 남았어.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5초.
빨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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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3, 2, 1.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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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케이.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룰북 다시 봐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맞아?
일단 하는 거 맞나? 이렇게 아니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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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동작을?
내가 잘못 봤어.
내가, 아니.
잘 봐봐.
30초.
파이팅!
1분 30초 남았어.
구나.
Nice, nice.
파이팅!
좋다. 15초, 15초. 10초. 3개만 더. 5초, 5초, 5초. 한 개만 더. 2, 1, go!
빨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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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확 누워, 확. 그렇지.
그니까.
확, 확 누워, 가슴.
힘이 너무 넘쳐.
그렇지.
파이팅!
아, 좋다.
자세 좀 관리하고.
안 돼, 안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파이팅!
30초. 30초 남았어.
파이팅, 파이팅! 잘한다.
10초, 10초, 10초.
10초. 두 개, 두 개. 하나 더, 하나. 하나, 빨리, 하나, 빨리, 하나 올라, 올라.
오케이, stop. Go.
됐다. 아씨. 아씨, 몇 초까지야? 1분.
그렇지, 태우 실수 없다. 실수 없기만 하면 돼.
성식쌤! 성식쌤! 네, 잠깐. 아, 제가 이 시간 양쪽 보기가 힘들어서 이 여기 보면은 6,
네.
시간 말해줘.
지금 6분까지거든요?
네.
그 다음,
6분부터 7분 30초.
같이
10초. 아니야, 두 개만 더 해, 두 개만 더 해, 두 개만 더 해.
파이팅!
엎드려. 오케이, change, go.
됐어요. 네.
그냥 7분 30초.
네, 7분 30초까지. 1분 30초.
그렇지, nice. 똑같이, 힘들어, 똑같이. 오케이.
와, 잘한다.
아, 이게 좀.
아람이 잘해. 아람 심폐 많이 좋아졌어.
네. 버피 어떻게 저렇게 하지?
아니, 각도가 이게 괜찮나 모르겠네.
괜찮을 것 같아. 다 보이니까 우선.
아, 어이씨.
끊기지만 하면 되니까. 다 보이지.
7, 몇 분이었죠? 7분?
7분 30초. 1분 남았어요.
네.
1분 남았습니다.
아람아, 지금 타이밍으로 가면 돼. 그렇지.
잘한다!
오.
그렇지.
나이스. 와.
아, 나 저거 했을 때 기억난다.
30초.
30초. 졸라 힘들어 이거.
아.
그리고 애들이 진짜 잘 버티는 거야 지금.
제가. <laughs> 이요?
아람아 가자, 아람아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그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안 멈춰져.
15초, 15초. 세 개만 더 하자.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10초, 10초.
하나, 하나. 오케이. 한 개만 더.
하나, 하나, 마지막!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상미 준비, 상미 준비해, 상미 준비해.
나이스.
아니야, stop. 상미 준비해. 상미 go.
3이 고고!
하나.
9분까지.
상민아 확 엎드려. 그렇지. 스텝, 스텝 조심. 오케이.
하.
그렇지, 스텝 조심. Nice.
1분 남았습니다. 1분.
다시 켜줄까요? <laughs> 아차.
1분 30초 지금.
이제 하다 보면 저 까먹어서.
네, 그렇죠. 헷갈려.
화이팅!
30초.
그렇지, 3회 스텝만 안 틀리면 돼.
화이팅!
9분까지.
예.
자, 15초. 3개만 더 하자. 자, 태우 준비하고. 5초 전에 막 얘기해줘야 돼.
어. 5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10분 30초까지.
저 박스 너무 힘듭니다.
화이팅!
장난. 박스 뒤집어야 돼.
아, 이거 흔들거리네.
저 너무
어.
아람아, 니 눕혔다가 저 박스 뒤집을 정도로 뒤집어줘. 알았지? 저 박스를 원래대로 하지 말고 눕혔다가 상민이 할 때 네가 뒤집어 저거를 반대쪽으로. 저 손잡이 부분이 위치를 가지고. 그렇지. 그렇게 상민이가 뒤집어.
화이.
5초 전에 얘기해줘. 그래야지 아람이가 준비한다.
어, 오케이. 10분 30초인가? <laughs>
30초까지.
네.
화이팅!
20초 남았어, 20초. 10초.
자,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해. 한 개만 더 하고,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만 더 해. 한 개만 더 해.
한 개 더 하고 바꿔.
그리고 눕혀줘. 눕혀줘, 눕혀줘. 박스 눕혀줘, 박스 눕혀줘.
됐어요.
오케이, 아람이 준비하고.
어. 고!
고. 이제는 달려야 돼, 아람아. 마지막이니까.
12분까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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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까지니?
12.
12분. 시간 얘기해주지 마. 그 신경
어.
20초 전에 계속 가, 계속 가. 아니야, 할 수 있어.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 30초, 마지막 30초. 오케이.
손잡이 부분이 밑에 가도록 뒤집어 박스.
태우, 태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정신 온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박스 뒤집어, 박스 뒤집어. 이제 뒤집어. 세워줘, 세워줘. 그렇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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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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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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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괜찮아, 괜찮아. 좀 쉬게 놔둬. 이게 나아, 이게 나아, 이게 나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Nice. 확실히 누워. 그렇지. 빠르다.
와, 빠르다. 13분 30초. 13분 30초.
그러면 30초 뭐지? 아, 13분 30초?
다 왔다, 다 왔다.
네, 그게 끝이야.
여기까지.
아,
얘기해 주지 마. 10초. 네. 상민아, 툭 엎드려. 그렇지.
네.
네가 마지막 주자다. 마지막 주자다. 마지막 주자다. 나이스. 자, 달리자, 달리자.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달려. 오케이. 나이스.
다 왔다. 오케이.
다 왔어. 조금만 힘내, 조금만 힘내. 자, 10초, 10초. 자, 두 번 더 할 수 있다. Go! 엎드려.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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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넘어가.
빨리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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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오케이, 나이스.
오, 그냥 중지하면 되나?
아.